백 넘버 이십사 번 김현진 선수, 십 번 박성환, 십육 번 김형욱 선수, 일 번 도기감, 십오 번 김태환 선수 이상 다섯 명의 스타팅 파이브입니다. 다음 여기에 대항하는 삼성 에스디에스입니다. 삼십사 번 유정훈 선수, 구 번 최진구, 육 번 박종민, 삼십 번 이진규 선수, 그리고 삼십삼 번 장정욱 선수 이상 다섯 명의 스타팅 파이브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무대를 부탁드립니다. 심판을 수고합니다. 대한민국 이동현 심판, 그리고 김대훈 심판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
차렷.
자, 이 차전에서 아주 구로중앙유통이 아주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네, 삼성 에스디에스 일 승을 거두고 올라왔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각 양팀이 일 승씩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구로중앙유통
밑에 잡아, 밑에서 진규야.
김현진 들어가지 않고 공격이 바로 잡아냅니다. 구로중앙유통 박석환 패스아웃, 도기가 이걸 슛 에어볼이 나면서 예, 삼성 잡아냅니다. 삼성볼 박종민 걸립니다. 예, 중앙 보유전 구로중앙유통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잘 뺐습니다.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박석환. 적극적 아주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 구로중앙유통 삼성볼 삼성 에스디에스 패스아웃 최진구 걸리지 않고 shot clock 구 초 들어가지 않고 예. 최진구 빼냅니다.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나이스 플레이 아주 정확한 중거리 슛입니다. 정확한 뱅크슛 이진규 두 포인트. 점수는 이 대 이 동점. 파울.
삼 번, 삼십삼 번.
삼성 삼십삼 번 장종욱 심판이 맞습니다.
좋아, 수비 하나 합시다. 수비 하나.
오호, 어려운 동작 두 포인트. 박석환 연속 두 점. 점수는 사 대 이입니다.
왼쪽 많아요, 왼쪽 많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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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우패, 아하, 어려운 패스입니다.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아, 삼성볼을 살았다. 삼성볼. 남은 시간 칠 분 사십팔 초. 당연히 안 되죠. 한테 얘기하면 되지, 뭐.
하나 한번 올라와. 한번 올라와.
삼성볼! 들어가지 않고, 구로중앙유통, 아, 롱패, 박성환, 다시 한 번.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이진규. 파울. 김태환 선수 첫 번째 맞습니다. 자, 박승환 선수 껌을, 네, 껌 씹는 선수 잠깐만요. 잠깐. 껌 씹는 선수 껌을 옆에 두시기 바랍니다. 껌 씹는 선수 있으면. 네. 잘못하면 부상이 염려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경기 중에는 껌을 못 씹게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구로중앙유통 김현진 볼 부패 두 포인트 십오 번 김태환, 어시스트 김현진 선수입니다. 김현진 어시스트. 점수는 육 대 이, 역습으로 구로중앙유통이 앞서갑니다. 삼성볼 삼성 노카운트. 구로중앙유통 일 번 도기혁 선수 파울. 지금 저 잠깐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저 농구 유니폼은 번호가 앞뒤로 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로중앙유통은, 네, 구로중앙유통은 다음에 유니폼 하실 때 번호를 앞뒤로 주시고, 지금 유니폼은 규정상 앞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뒤만 입고 지금 앞에 오기 때문에 뭐 이번에 가서 다음에 유니폼을 맞추게 되면 앞에도 번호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없습니다. 자, 저, 저 상의에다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네. 만약 이게 신발 좀 안 좋아요. 그거는, 그거는 맞아, 맞아. 바지는 상관없어요. 우씨, 아이고, 심합니다. 어, 파울. 십육 번 김윤 선수 첫 번째 반칙. 좀 세게 맞았습니다. 네.
예, 너무 이제 의욕이 강하다 보니까, 예. 예, 조금 괜찮습니까? 예, 예, 예. 바꾸시면 조금 쉬다 갑시다. 예. 예, 예, 됐습니다. 예. 자, 이 부상이 나오지 않도록 좀 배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볼 점수는 육 대 이, 남은 시간 일 분 이십사 초 삼성볼입니다. 삼성 에스디에스 볼 박정민, 최재진구, 최진구 볼 컨트롤.
다시 오 내려가 내려가.
예. 사십오 도 전담바 중을 슛 들어가지 않고 스냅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박성환 수비리바운드 보기가 미끌어냅니다. 보기가 볼. 김현진, 김현진 쓰리 포인트 삼 점짜리가 들어갑니다. 김현진 삼 점.
다시 오른쪽 많아요. 오른쪽 많아요. 볼 현진형이야.
박상 오 분 사십 초 삼성볼 최진구 들어가지 않고 박성환 리바운드. 예, 조금 플레이가 나와야 됩니다. 예, 조금 수비가 비었다고 해서 떨어져서 던지면 공격 리바운드를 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예, 조금 플레이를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도기가 쓰리 포인트 두 개째. 김현진하나 도기갑이 하나씩 해줍니다. 쓰리 포인트.
자, 수비 다시 오른쪽 많아요. 오른쪽.
삼성볼 박정민 볼 컨트롤. 박정민 쓰리 포인트. 이번에는 박정민의 삼 점 슛으로 대항합니다. 박정민 십이 대 오, 일곱 점 차. 이번엔 구로 중앙유통의 볼입니다.
자리만 주세요. 자리만.
자, 볼 주고 움직이고, 예. 어깨 없는 찬스 박성환 들어가고 김현진 터닝 슛 파울.
종훈아 내려와.
삼성 에스디에스 삼십이 번 이진규 첫 번째 반칙입니다. 사이드아웃.
쫓아온다. 쫓아온다. 여기 여기 여기. 왼쪽 밑에 바로 또. 다시 다시 다시.
Good shot 박성환. 아, 이거 박성환 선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예, 지금 완패스에서 계속 공을, 예, 골밑에서 뜯어먹고 있습니다. 박성환 십 번, 십 번, 십 번, 십 번. 예.
이거 컷!
Shot clock.
컷!
터치아웃 구로중앙유통 볼. 작전 타임. 삼성 에스디에스.
자, 점수는 십사 대 오, 아홉 점 구로중앙유통이 앞서갑니다. 예. 구로중앙유통 볼. 자, 전반전의 작전타임 하나, 후반전의 작전타임 두 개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구로중앙유통 볼, 아홉 점 차. 고기갑이 볼을 컨트롤합니다. 고기갑, 김현식,
밑에만 뒤에 하나 있다.
들어가지 않고, 박종민, 파울. 고기갑 선수 개판 두 개째입니다. 선수 교체, 구로중앙유통 팀파울 네 개입니다.
손 들어서 슛 어떻게 해주세요? 슛 어떻게?
구로중앙유통은 팀파울 상황에 들어갑니다. 주진구, 유정훈, 골, 파울. 구로중앙유통 십오 번 김태환 개인파울 두 개입니다. 팀파울 free throw. 팀파울 free throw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삼성 에스디에스 삼십사 번 유종훈 선수. 아, 좋습니다. One shot. 들어갑니다.
야, 골에 골.
남은 시간 삼 분 십삼 초.
자, 민다. 내려와, 저 내려와, 저 내려와.
현재 파울입니다. 노카운트 파울 먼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삼성 삼십이 번 이진규 선수 개인파울 두 개입니다. 팀파울 세 개. 독실합 오펜스 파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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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십오 번 김, 김태환 선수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
여기 한번 서주지.
선수 교체합니다. 김태환 선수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 빨리 나오세요.
삼성볼! 삼성 에스디에스 김진구, 아, 최진구, 유정훈, 페이크 모션, 최진구, 아, 이거 어떤 슛입니다. 깨우리 슛입니다. 삼 대 이. 속공에서, 아하, traveling violation. 자, 이럴 때는 도기갑 선수 때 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예. 노마크 찬스 한 명 무조건 줘야 됩니다. 예. 욕심 부릴 필요 없습니다. 준비된 선수가 총을 못 쏩니다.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삼십이 번 이진규 바로 와 터치아웃. 어, 터치아웃 구로중앙유통볼 선언합니다. 오늘 구로중앙유통이 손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또 얼굴에 맞은 모양입니다.
교체하실 거예요? 교체할게요.
네, 삼성 에스디에스는 구로유통하고 구로중앙유통하고 할 때는 그 캐쳐 마스크를 쓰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박정민 선수, 네, 천천히 쉬었다 나오세요. 예, 예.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구로중앙유통은 네, 손가락, 손톱 깎아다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남의 얼굴에다가 상처내면 큰일 납니다.
밑에 봐, 오른쪽.
우리가 모션, 모션 패스. 리버스 레이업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백넘버 십육 번 김형욱 선수.
발가락 흘린다.
김형욱 두 포인트 올라가서 삼성 십칠 득점입니다. 석자. 삼성볼 최진구, 최진구 두 포, 삼성. 다시 한번 빼줍니다. Shot clock 팔 초. 중거리 슛 들어가고 살려냅니다. 다시 한번 최진구 floater 들어가지 않고 구로중앙유통볼. 남시간 일 부.
천천히 천천히 빨리 하지 마.
김양진, 고기가 김영호라고 합니다. Traveling violation. 김영호 선수의 traveling violation. 삼성 에스디에스 볼.
가운데 가운데 내가 볼게.
남시간 사십오 초.
거기 됐어, 거기 됐어. 가운데 가운데 이종우 이종우 이종우.
오픈 찬스. Shot clock 육 초. 최진구 in and out.
리바운드 이종훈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구로중앙유통 볼 삼 대 삼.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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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유명재 쓰리 포인트. 아, 이거 들어입니다. 일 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십구 대 칠, 열두 점을 구로중앙유통이 앞서갑니다.